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또 새로운 세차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우리 김 대표가 이렇게 다이소에서 이 세차 관련된 이 뭐 제품들을 잔뜩 사왔어요. 예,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잔뜩 다 사왔는데, 야, 이런 거는 아니 세차 관련된 거긴 하지만 이런 걸 나보러 쓰라고 갖고 온 건지 참 얘는 이상하는데 이런 건 안 써볼 것 같고, 예, 일단 뭐 타올 종류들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뭐 어떤지 한번 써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네. 자, 휠을 닦아볼 거고요. 일단은 휠 닦기 전에 뿌리는 카샴푸를 좀 넣어서 거품물만 저기 닦을 때 사용을 해볼게요. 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오염이 그냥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그냥 뿌려볼게요. 일단 구정물이 흐르고 있어요. 근데 구정물이 흐르는데 이게 무슨 철분 반응이 나온다거나 뭐 그런 느낌처럼 보이진 않고요. 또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 뭐 갈변 제거에 효과가 있거나 뭐 그런 느낌도 일단 없어요. 이렇게 조금 반응한 시간 더 보고 우리 고압수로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분사하고 이제 이게 사용해갖고 한번 휠 한번 닦아볼게요. 표면에는 이 검했던 것들이 오염들이 다 제거가 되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요, 사실 반대편 쪽에 넘어가서 한번 물 한번 쏴보면 알겠지만 그냥 원래 고압수만 쏴도 날아가는 그런 정도의 오염들이었고요. 사실 우리가 이런 세정제들을 사용해갖고 안쪽에 있는 요런 애들을 사실 제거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애들이 뭐 되게 효과적으로 막 제거되거나 그런 느낌을 주지는 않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도포해 놓고 이제 밑으로 이용해 갖고 살살살 비비면서 네, 해볼게요. 근데 이거 거품은 엄청 <laughs> 엄청 거품 많이 난다니. 한번 닦아볼게요.
야, 근데 이거는 진짜 휠 미트로 사용하기는 더없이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. 장갑을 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내 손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할 수 있어서 틈새가 많은 그런 휠들 할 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. 기존의 휠 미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니면 여기니까 요렇게 가거나 요렇게 갔어야 되잖아. 근데 얘는 원하는 만큼 하나로 가든지 두 개로 가든지 해서 요런 좁은 데 쓰기에는 <clears throat> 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휠 클리너의 그 세정 능력을 좀 더 이어가 보면 철분 제거 능력이 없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얘 같은 경우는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, 지금 브레이크에서. 그래서 물리적인 세정 절차를 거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서걱서걱거리면서 안쪽에 제거가 완전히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좀 있어요. 그렇게 비볐는데도 안 지워진 애들이 있어. 자, 이번에는 두 가지, 이 뿌리는 카샴푸하고 요 스폰지 패드를 같이 사용을 해볼 건데, 점원 패드의 사이즈 정도 되는 크기고요. 손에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요 고리가 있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, 이게 좋을지 나쁠지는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좀 해보겠습니다. 근데 얘는 뭐 포밍 타입으로 나가지는 않아요. 그냥 스프레이예요. 얘를 여기다가 뿌리고 얘를 좀 거품을 내서 이렇게 해보는데, <coughs> 뿌리고 나면 그 기침 나는 뭔가가 좀 있냐. 자, 일단 못 쓰겠는데요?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예. 좀 내 스타일은 좀 아니다 라는 뭐 그런 느낌?
던져! 야, 좀 더 멋있게, 더 멋있게, 좀 더 좋아. 씨. 자, 이제 <laughs> 시작을 해볼게요. 90에 70 사이즈보다는 이쪽으로는 사이즈가 맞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조금 좁은 느낌이 있네요. 이게 시스루라고 그러죠? 지금 실루엣이 이게 보여요. 예, 그 정도로 조금 얇은 느낌. 네, 얇은 느낌. 그쪽에서 보면 보이지? 요거 한번 써볼게요. 근데 뭐 사실 저기지. 그러니까 가진 만큼이지 뭐. 자, 이렇게 드라잉 타월 사용을 해봤는데요. 얘 같은 경우는요, 그냥 딱 그 느낌이에요. 드라잉 타월 선택을 하실 때 사이즈하고 얘 두께, 뭐 중량 같은 거 보시잖아요. 보통 GSM이라고 표현하는데 얘는 굉장히 좀 얇다. 그래서 한 번만 지나가도 이렇게 반대편까지 물이 젖어 나온다. 시중에는 얘보다 이렇게 더 두껍고 그 물 흡수 능력이 뛰어난 애들이 더 많다 보니까 그렇게 손이 막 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이제 뽑아 사용하는 다용도 극세사 타월이랑 고광택 물왁스를 작업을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저 반대편에는 저 뿌리는 유리막 코팅으로 시공할 거니까 안 튀게끔 저렇게 타월 놔뒀고요. 해볼게요. 자, 여기. 아, 야, 이걸로는 못하겠는데? <laughs> 이게 거의 물티슈 사이즈인데? 자, 일단 그러면 두 번 칙칙 뿌려갖고 해볼게요. 칙, 칙, 처음이네. 세차를 안 한 지도 좀 애매하다. 이렇게 도포를 했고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뭐 지금 물왁스 두 번 뿌렸는데 이쪽으로 도포를 했고 반대편까지 젖어서 뒤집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래서 새 걸로 요 잔여물들 걷어내 주겠습니다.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뭐야, 이렇게 닦으면서 모든 게 다 느껴져. 지금 이렇게 돌빵 맞아서 이렇게 푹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는 내 손이 이렇게 쑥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고, 요거를 사용할 때는 어쨌든 내 손을 컨트롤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사이즈가 사이즈이니만큼 뒤집어 사용할 수가 얘는 없다. 우리 원래 사용하는 대로 이렇게 접었으면 요만해지니까 요만하게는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두 개를 사용해야 된다. 자, 요쪽은요, 요 다용도 세차 타월, 를 사용해서 할 건데, 얘도 얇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거에 비해서 좀 또 길어. 길고 좁고 얇아요. 그리고 무봉제 타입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원래 쓰는 대로 두 번 접으면 이게 쓰기가 되게 불편한, 뭔가 좀 그렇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얘도 두 번씩 뿌려갖고 써볼게요.
얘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야, 이거 내 손에 다, 이거 누구 잘못이야? 이게 막 계속 새요. 예. 그래서 도포 먼저 하고, 면을 이제 뒤집어서 닦아볼게. 뭐 저쪽이나 이쪽이나 둘 다 뭐 작업하면서 이렇게 느껴지는 슬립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건 양쪽 다 굉장히 찍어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타이어 코팅을 해볼 건데요. 얘 같은 경우는 뭐 점성이 거의 없는 그냥 액체에 가까운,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직접 분무할 경우 20cm 거리에서 골고루 뿌리라고 하니까요. 한번 뿌려서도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. 제가 또 너무 과하게 뿌렸지 뭡니까? 그래서 얘가 좀 마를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자, 지금 드레싱제를 이렇게 도포를 하고 나서 제가 좀 말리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너무 안 말라가지고 타월 이용해가지고 쓱 한번 닦아줬어요. 그랬더니 요 상태를 보여주는데, 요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막 촌스럽게 번들거리는 그런 느낌 아니고 약간의 은은한 광택력이 있으면서 까맣게 보여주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요. 요 타이어 특성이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. 요런 부분들이 이 타이어 드레싱제에 따라서는 얼룩덜룩한 그런 느낌들을 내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, 지금 보면은 균일하게 다 까맣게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요 드레싱제는 생각보다 괜찮다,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저희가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이소의 세차용품들 저희가 직접 내돈내산으로 구매해 갖고 사용을 해봤는데요. 어떤 것들은 조금 실망스러운 애들도 있었고, 어떤 애들은 뭐 되게 좋진 않지만 뭐 그렇다고 되게 나쁘지도 못 쓸 정도는 아니야, 뭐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. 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좋은데, 뭐 사실 얘도 뭐 이제 직접 써보면서 또 확인해보면 조금은 또 다른 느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찔 전용으로 <laughs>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는 애였어요.
그리고 또 요 타이어 광택 보호제 같은 경우에도 사용해 봤을 때 느낌이 괜찮아서 요 두 개 같은 경우에는 뭐 구매해서 사용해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다이소라고 해서 뭐 아예 다 못 쓰는 거야 생각하실 필요 없고 가격들이 저렴하니까 구매해서 사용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또 생각해 보면 구매하셨는데 실망스러운 걸 골랐다 하면은 또 이게 안 쓰는 거 쓰는 거 이렇게 괜찮은 거 하고 막 가격이 합쳐지다 보면 결국에는 그냥 원래 그냥 우리가 <laughs> 디테일링 용품을 사는 것과 같은 비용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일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